해롱툰 해롱 구독! 반에 자주 엮이던 여자애가 있었어요. 털털한 성격에 아담한 키에 조그맣게 생긴 여자애였죠. 걔랑 왜 엮이게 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학기 초부터 짝꿍이든 뭐든이든 뭐 하려고 하면 옆에 그 여자애가 있었어요. 개학식 날 저는 별 생각 없이 교실에 들어갔는데 그때도 역시나 여자애는 제 짝꿍이었죠. 아, 아니 그런데 매일 체육복에 머리 묶고 입술만 바르고 다니던 애가 교복 마이까지 풀로 입고 머리도 풀고 화장까지 해서 걸어오는 거예요. 와, 와, 벙쪄서 예쁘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원래 저렇게 예쁜 애였나? 여태 동안 애한테 이런 감정을 느낄 리 없다고 자부했는데 막상 이러니 어이, 어이가 없어서 그냥 멍하게 쳐다봤어요. 그리고 가방에서 뭘 꺼내더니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우유랑 몰티저스를 꺼내는 게 아니겠어요? 설마, 어, 설마 내 건가? 아니나 다를까 이거 너 좋아하지? 저번에 좋아하는 것 같아서 챙겼어. 웃어주면서 제 손에 꼭 넣어주는 거예요. <laughs> 제 이상형이 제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기억해주고 챙겨주는 사람인데 매점에 갈 때마다 원픽인 바나나 우유랑 몰티저스를 주니까 뭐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전 여자애한테 반해버렸고 지금도 짝사랑 중입니다. 아, <laughs> 얼마나 좋았으면 여기서도 느껴져요. 그때 그 감정이. 바나나 우유랑 몰티저스 챙긴 거 보면 아주 호감이 없어 보이진 않네요. 뭐 저도 그렇고 뭐 대부분 여자분들이 그렇겠지만 별 관심 없는 사람한텐 먹을 거 안 줘요. 제가 먹죠. 짝사랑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미래는 모르는 일이니까요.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